네, 구조체 시작할 건데 잘 보세요. 어, 상황을 가정해 보면 일단은 여기는 지금 무슨 상황이냐? 어, 어떤 캐릭터 있죠? 캐릭터를 만들었는데 그 캐릭터의 이름이 홍길동인 거고 다른 캐릭터는 임꺽정인 거고 hometown과 좋아하는 음식 뭐 이런 정보, 그 사람의 좋아하는 이런 정보를 써놓은 거예요. 그럼 여기가 사람 일이죠? 여기가 사람 이고 앞에도 변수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써놨으니까 음. 그러면 이제 여기는 함수 실행하는 부분이죠. 첫 번째 introduce와 talk에서는 사람 일에 대한 정보를 넘겨받고 있습니다. 그랬을 때 introduce 안에서는 이런 일 하고 있고 talk 내부에서는 이런 일을 하고 있어요. 엔피씨 같이 좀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선언부에도 있죠. 이런 함수가 있을 거야 라는 게 있고 이런 함수를 구체적으로 구현한 부분이 밑에 있습니다. 어, 뭐 어렵게 생각할 거 없이 지금 이 선언부에서 이렇게 썼다 해가지고 이 구현부만 따로 없는 거예요. 함수 body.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여기 모양이 다르면 안 돼요. 구현부에는 매개 변수가 뭐 네 개 있는데 선언부에는 세 개 있고 또 구현부에 리턴 타입이 int인데 선언부에서는 void라고 써놓고 아, 이러면 안 됩니다. 똑같아야 돼요. 본질은 어, 내가 쓰려는 함수가 이런 어떤 형태로 존재할 거야 라고 예언해주는 꼴이기 때문에 음, 그러면 이제 함수를 실행할 때 사람 일과 이에 대한 정보를 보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보세요. 사람 한 명당 어때요? 사람 한 명의 정보를 처리하기 위한 변수가 몇 개예요? 네 개죠? 한 명당 총 네 개 필요해요. 어. 저장하고 싶은 내용이 네 개니까. 그러면 이제 사람 한 명이 좀 사람 한 명에 대한 내용이 뭐 인자든 매개 변수든 이게 왔다 갔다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 필요한 변수의 개수만큼 또 필요한 거죠. 여기가 인자가 네 개인 건 인자가 네 개니까 매개 변수도 네 개인 거고.
자, 구조체를 쓰면 좋은 점이 있습니다. 어, 만약에 사람이 서로 다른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사람 일에 어, 뭐라고 할까? person 일에 뭐 knowledge? 잠깐만, 이게 맞나? 헷갈리네 갑자기. 어, D 맞지? 어. 뭐 사람 일에 뭐 아이큐? knowledge라 하지 말고 아이큐라고 하겠습니다. 뭐 아이큐가 백팔십이라고 할 거고, 어, 사람 이의 경우는 음, 백육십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러고 끝내면 안 됩니다. 자, 사람 일과 이에 대한 정보가 새로 추가됐어요. 그러면 추가된 내용까지도 넘겨줘야 됩니다. 그러면 손대야 되는 부분이 많죠? introduce에도 아이큐 정보 하나 넣어줘야 되고, talk에도 넣어줘야 되고, 또 이제 함수 실행하는 부분에서 넣어줬으면은 함수를 구현한 부분에서 매개 변수 쪽에 하나 추가해야 되고, 또 선언부가 따로 존재하는 경우에는 위에다가도 써줘야 되고요. 많아졌죠? 물론 이 함수 안에서 사용하든 말든 그거는 중요한 건 아닌데, 인자가 하나 있으면 그 인자를 받아줄 매개 변수도 하나 늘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사람에 관한 정보는 통째로 왔다 갔다 해야 된다는 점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객체지향 언어를 알고 있다. 이거를 알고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올 거예요. 자, 근데 객체지향이 처음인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 자, 어, 이거는 자, 여기가 항구입니다. 항구. 항구에는 배가 있죠.
자, 배에는 이제 물건을 실어야 돼요. 물건을 실을 때 실으려는 물건이 많겠죠? 한두 개가 아닐 겁니다. 그러면 많다고 했을 때 어, 이거 네모 한 개당 뭐 백 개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총 구백 개가 있는 거죠. 얘네가 만약에 목적지가 다 다르다면 이거는 미국이고 요거는 일본, 요거는 뉴, 어, 뉴질랜드 뭐 이런 식으로 다 달라요. 그러면 이거를 이제 컨테이너에다가 실어가지고 배에다 놓고 각각 목적지 도착했을 때 이 컨테이너 열고 닫고 하면서 빼고 넣고 하는 게 비효율적이죠. 근데 만약에 목적지가 같아요. 그러면 첫 번째로 이 컨테이너에 넣는 게 좋다는 건 알고 있는데 만약에 이 컨테이너를 안 쓴다면 그때의 일의 강도를 좀 볼륨을 좀 계산해 보자면 이거 백 개씩 옮기는데 다 흩어져 있으니까 어, 일의 운동? 에너지가 좀 많이 소모되겠죠. 음. 자, 근데 이거를 컨테이너 하나에다 묶으면은 구백 번 이동할 필요가 없죠. 얘를 실어 나를 수 있는 뭐 이십오 톤 트럭, 팔 톤 트럭 뭐 이런 거 여기에다 담아, 여기에다 실어가지고 항구로 온 다음에 배에다가 실으면 한 번에 끝낼 수 있죠. 어, 효율적이죠. 그러면 여기서 집중해야 되는 게 뭐냐면 이 컨테이너로 묶은 그 기준이 뭐냐 라는 거예요. 이 비유에서는 목적지가 같다고 했죠. 목적지가 같으니까 컨테이너로 묶은 거예요. 공통된 속성인 거죠. 같은 속성을 공유하는 데이터끼리만 같은 속성을 공유하는 데이터끼리만 묶은 거죠. 여기서 이제 같은 속성이 비유에서는 목적지가 된 거죠. 같은 목적지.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는 기술 뭐라고 하냐면 C 언어에서는 구조체라고 합니다. 요게 구조체다. 또는 이제 다른 비유를 해보자면 음, 여러분이 이사를 간다고 하면은 여기는 현재 살고 있는 집, 이제 현재 거주 중인 집이에요. 이 집안에 뭐 여러 가지 살림살이가 있겠죠? 음, 뭐 화장실 용품이면 화장실 용품 이렇게, 거실 용품이면 거실 용품, 여러분들 개인 물품이면 개인 물품, 뭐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물론 이제 여러분들 개인 물품은 여러분들 방에 다 있다는 가정하에, 그럼 이제 새로 이사갈 집 목적지가 같죠? 어, 이 중에서도 이사갈 집 안에서도 화장실 용품은 새로 이사갈 집의 화장실에다 넣어야 되고, 거실 용품은 새로 이사갈 집의 거실에다 놓으면 되고, 여러분들 물건은 여러분들 방에다가 놓으면 되는 거죠. 어. 이해되시나요? 그러면 같은 공간에다가 놔야 할 물건을 이삿짐 그 박스 있죠? 박스로 감싸잖아요. 이런 식으로 요런 박스가 구조체입니다. 구조체. 어, 뭐 파이썬이나 자바 같이 객체지향 언어에서도 이제 좀 지난 시간에 설명했죠. 간단하게 구조체가 객체의 모체가 된다고. 어, 그래서 객체랑 같을 수밖에 없어요. 어, 객체도 묶는 기능을 하고 구조체도 같은 기능을 합니다. 그래서 공통적인 것은 서로 관련된 것들끼리 묶을 수 있다는 거. 근데 이제 객체와의 좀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이 구조체와 객체는 상속이 없, 어, 상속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습니다. 구조체는 상속 같은 게 없어요. 그래서 이제 구조체를 한번 도입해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구조체를 도입할 건데 어, 구조체 struct 구조체 이름 중괄호 세미콜론 어, 이런 식으로. 자, 이 struct라는 말이 나온다. 얘는 구조체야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일단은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워두고. 자, 그러면 이제 사람 한 명당 나이, 이름, 고향, 어, 좋아하는 음식 뭐 이렇게 네 가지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네 가지 속성을 가지고 생성돼요, 캐릭터가. 구조체는 설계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이걸 가지고 뭔가를 하지 않았어요. 나중에 어, 뭐 struct person 얘로 뭔가를 하면은 안쪽은 이렇게 생겼어 라는 뜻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 person 원 뭐 이런 거는 의미가 없으니까 지우고, 그 다음에 구조체 하나로 사람 여러 명 만들 거니까 미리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구조체로 사람을 만든 다음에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을 사람에게 채워주면 됩니다. 어, 그래서 누구누구의 이런 정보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사람의 나이라는 걸 이 변수 이름으로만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요런 컨테이너를 아직 만든 건 아닙니다. 얘는 설계도라고 했죠. 설계도와 그 설계도를 보고 만든 뭐 시제품? 엄연히 다르죠. 컨테이너가 시제품 같은 느낌이고 설계도가 구조체예요. 구조체. 어. 그러면 이제 설계도를 바탕으로 이 메인 안쪽에서 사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Struct person 피원. 자, 여기서 이 피원 있죠? 자, 이 피원이 요 컨테이너입니다. 컨테이너. 그래서 이 앞에 컨테이너 앞에 붙은 변수, 아니 변수가 아니라 얘네들 있죠? 얘를 이제 타입으로 보시면 돼요.
int 피원 요거랑 똑같습니다. 다만 이제 구조체로 만들었기 때문에 struct person 뭐 이런 식으로 좀 길어질 뿐이에요. 그리고 int 피원이라고 하면은 이제 정수 하나만 들어가는데 struct person 피원 하면은 이 사람이 들어가는데 그 사람은 어디서 나왔냐면 여기서 나왔어요. 어, 이런 설계도를 바탕으로 만들어진 변수이기 때문에 이 변수에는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 피원 자체는 변수잖아요. 변수는 값을 여러 개 다룰 수 없죠. 하나만 다룰 수 있죠. 변수니까. 대신에 이제 구조체 이 설계도를 보고서 만들었기 때문에 안쪽 공간은 총 네 개가 뚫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면 여기에다가 아직 아무것도 안 담은 상태인데 얘네처럼 담으려면은 어, 이렇게 해야 됩니다. 어, 피원 구조체 변수 쓰고 온점을 하나 찍으세요. 어. 얘의 어, 잠깐, 너무 기니까 person도 지울게요. 피원 점 에이지 이십. 여기서 이 점 찍은 거 있죠? 얘는 해석할 때 뭐뭐의 라고 하시면 돼요. 피원의 에이지 값은 이십이다. 어, 이런 식으로 읽으면 되고요. 음, 그러면 얘는 그냥 둘까? 어, 얘가? 아, 뭐 지우죠. 어차피 담았으니까. 여기에 그러면 피원 안에는 이십이라는 값이 담긴 거예요. 그러면 나머지도 똑같이 해주겠습니다. name은 홍길동, hometown, 좋아하는 음식, 아, 이렇게 이렇게 넣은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피투에 대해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만들 때는 이제 구조체 타입을 앞에다 써주면 돼요. 변수 이름은 뭐 변수 이름은 뭐 알아먹을 수 있게만. 그러면 여기서도 이제 똑같이 이런 정보들을 저장할 거예요. 그러면 피투 안에 있는 age, name, hometown, 음식 이런 변수에다가 저장해야 되니까 앞에다가 피투 써줘야겠죠? 왜냐면 점 찍은 게 뭐뭐의 라는 의미니까. 그래서 만들어진 피투의 나이를 오십, 이름은 임꺽정이고 고향은 평양, 음식은 떡국. 자, 이런 식으로 똑같죠? 여기랑 이제 변수가 똑같잖아요. 왜냐면 이런 구조체 설계도에서 나왔기 때문에. 그러면 이제 얘네들은 이거 필요 없고, 여기서 이제 인자 줄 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람 일에 대한 정보를 줄 거니까 피원의 age, name, hometown, favorite food 이렇게 주면 되지 않을까요? 토크도 마찬가지일 거고. 요런 변수 네 개는 피원 안에 다 있으니까. 자, 근데 그렇게 막 달라진 건 없죠. 막 뭔가 극적으로 바뀐 건 없습니다. 이렇게 할 필요가 없어요. 어, 그러면 지금 컨테이너 설계도대로 만들었고 안에다가 채웠어요. 그러면 이 피원 안에 이런 정보들이 다 들어있는 상태잖아요. 피원만 줘도 되는 거죠. 이런 것 때문에 묶었잖아요. 묶은 의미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야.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제 토크에서도 피원 하나만 넘기면 되고, 그러면 여기는 피투, 여기도 피투로 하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넘기는 건 해결됐으니까 이렇게 넘긴 거를 받아야 됩니다.
그러면 받아야 되니까 인자가 한 개죠. 그리고 인자의 타입은 struct person 타입이고 매개 변수는 뭐 변수 이름이니까 아무렇게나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 피원과 피투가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피원의 이름은 뭐 피원 점 이게 아니라 P점이죠. P 점. 매개 변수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매개 변수를 이용해야죠. 나이도 똑같고 어, 나머지도 똑같고요. 그리고 talk도 똑같고 여기다가는 이제 p.age, p.name, p.hometown 그리고 선언부도 이렇게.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좀 한 가지가 문제 있죠. 코드가 위에서 아래로 진행되니까 얘를 읽을 때 struct person이 뭔지 몰라요. 그래서 밑으로 보내줘야 되고 구조체가 먼저 만들어줘야 됩니다. 어. 그러면 실행했을 때 잘 나오죠? 얘가 어, 이렇게 이렇게 한 묶음, 여기가 이렇게 한 묶음. 어렵지 않죠? 그래서 여기서 피원과 피투가 항구의 컨테이너. 아, 이해되시죠? 그래서 여기까지 만들었을 때 당시에는 이 피원 안에 있는 이런 변수가 비어있는 상태입니다. 반드시 넣을 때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음, 그러면 어, 그러면 이 한 줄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피원 얘는 이렇게 생겼어 라는 예언입니다. 그 예언이 이루어지는 거는 이 안에 있는 내용대로 값이 채워졌을 때 그때가 이루어지는 거고, 그래서 struct person으로 뭔가를 만들었다. 그럼 그 안쪽은 이렇게 생겼다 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변수를 따로따로 줄 필요가 없는 거죠. 이렇게 하면은 이게 가능한 근본적인 이유는 연관되어 있으니까 그런 겁니다. 연관되어 있지 않으면 묶을 필요 없어요. 이것도 뭐 의무는 아니니까. 그래서 처음부터 막 묶으려고 하지 말고 하다 보니까 어, 이거 잘하면 묶을 수도 있겠다. 그래서 묶은 거죠. 왜냐면 요런 정보는 사람에 대한 정보라는 그 사람이라는 공통분모를 가지니까 묶어서 구조체가 된 거죠. 아시겠죠? 이게 구조체의 개념입니다.